Easy go.
오레오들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ONIX입니다. 자, 오늘의 할 게임 바로 처음 하는 머더 미스터리 2인데요. 자, 시민이 걸렸고요. 나 이 게임 좀 해봤거든. 그러니까 이때는 그냥 도망치면서 요렇게 요렇게 코인을 계속 모아주면 된다. 자, 일단 요것도 옛날에 재밌게 한 경험이 있으니까 오늘도 한번 재밌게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 뭐냐? <laughs> NG! 아, murder가 이겼네. 아이, 검, 와, 검 스킨 멋지다. 자, 이 게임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뭐 경찰과 도둑 같은 게임인데요. 뭐 여기 허리춤에 찬 총으로 이 murder들을, 살인자들을 빵야 빵야 쏘면 되는 게임이다. 자, 다음 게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다음 게임이고요. 아, 나 계속 시민이네. 이거 근데 뭐 여러가지 능력이 또 새로 생겼더라고요. 보니까 뭐 fake knife, 뭐 fake 총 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쟤다, 쟤다, 쟤야, 쟤야, 쟤야. 아, 왜 내 앞에 있어? 아, 이 사람이 결국엔 다 죽여버렸어요. 와, 근데 이거 뭐야? 딱 봐도 뭔가 비싸 보이는 칼인데, 비싸 보이는 칼이야. Vampire's Edge. 요런 거는 제가 지금 아까 막 확인을 해봤는데 요런 거에서 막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뭐 검 종류를 막 뽑을 수가 있어요. 미스터리 박스라던가 뭐 레인보우 뭐 이런 식으로 뽑을 수가 있는데, 오, 나 근데 이거 뽑아보고 싶다. 오늘 31개니까 돈 좀 모으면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자, 다음 게임이고요. 아, 나 또 시민이야? 여기 좀 무서우니까 가만히 있자. 일단 이거는 버티면서 서바이벌 XP도 얻고 다른 것도 얻는 게 중요하니까 한번 버티면서 코인을 먹어봅시다. 요거는 그래도 코인을 먹는 게임이니까 코인을 먹어보면서 버티도록 하죠. 이 코인도 먹어주고, 얘 잠깐만, 나 따라오면 너 아, 얘 살인자야, 살인자야. 도망가, 도망가. 얘 살인자야. 쟤 살인자예요, 쟤 살인자예요. 쟤 방금 살인자였어요. 검으로 막 저 죽이려고 이렇게 했죠. 쟤 살인자예요. 경찰 어딨어? 우리 경찰 어딨어? 경찰 어딨어? 지금 쟤 죽고 있는데 경찰 어딨어요? 사람 살려, 사람 살려. ONIX 살려. 그리고 이게 또 시간이 많이 지나면 이렇게 코인들이 여러 곳에서 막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 코인들은 제가 아까 보니까 이 장비들을 사거나 다른 거를 할 때 중요하게 쓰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살면서, 아, 나 잠깐만.
많이 많이 살면서 이 코인들을 많이 모아주는 게 이 게임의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자, 세 번째 게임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또 시민이야. 나 또 시민이야. 일단 숨어서, 아, 야, 잠깐만. 요 사람도 왜 저기 있지? 무섭게 시리? 일단 도망을 치자. 이거 완전 사람들 막 있으니까. 자, 일단 대기해요. 이거 아까 저 사람 살인자였는데? 이거 뭐야? 저 검 들고 다니잖아. 얘 검 들고 다녀. 얘 검 들고 다녀요. 으악! 옆에서 사람 죽었어요. 잠깐만, 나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야 돼요. 빨리 도망가야 돼. 아, 지금 뒤에 살인자가 쫓아와요. 살인자가 쫓아와요. 야, 야, 왔다 갔다 털어주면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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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고. 잠깐만. 아, 이겼죠. 좋아요. 이런 식으로 이겨주면 된다. 자, 다음 게임이고요. 머더다. 좋아. 나 일단 이렇게 맵을 좀 확인해 주면서 어디 어디 있는지 봐줘야 되거든요. 사람들이 어디 많고 어디 있는지 봐줘야 돼요. 자, murder니까 일단 나도 코인을 좀 모으면서 사람들을 차근차근 죽여봅시다. 일단 2분의 시간이 있으니까 저 사람이 좀 잘하거든요. 저 사람이 좀 잘해요. 요 사람이 좀 잘하는데 지금 요 사람 뭐 이렇게 먹어주는 거 보면, 잠깐만. 자, 긴장되는 순간. 긴장되는 순간이고요. 이거를 이렇게 먹어주면서, 자, 죽여! 이렇게 죽여주고, 자, 이 사람 이제 쫓아가야 되는데, 아, 좋아, 좋아. 2명 킬했고요. 이렇게 코인도 모아주면서 사람이 여기 있구만. 자, 좋아요. 사람이 여기도 죽어있네. 어떻게 죽어있는 거지? 나는 죽인 기억이 없는데. 자, 이렇게 지하실 또 간 다음에 이걸 또 먹어주고, 자, 좋아요. 이거 이쪽으로 가면서 이 코인 또 먹어주고요. 이 코인 또 먹어주고, 먹어주고, 코인 계속 먹어주면서 이 사람, 야! 아, 내 컨트롤 미스다. 자, 저 사람, 죽어. 자, 좋아요. 이거 또 다 잡아주고요. 그 다음, 와, 코인 엄청 많이 나오잖아. 이 코인 계속 먹어주면서 죽여주고. 자, 저 사람밖에 안 남았어요. 자, 일단 저 사람 총 들고 있죠? 총 들고 있으니까 이렇게 피해줍시다. 저 사람은 좀 잘해요. 저 사람 좀 잘하니까 이렇게 뒤로 돌아가는 전략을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이거 여기 있는 거 확인했고요. 자, 저 사람 저기 있으니까 이렇게 계속 돌아다니면서 밑으로 내려간 다음에 죽여주도록 합시다. 이거 저 사람이랑 1대1 승부. 자, 저기 있는 거 확인했고요.
자, 야. 아, 죽었어요. 그래도 제가 많이 죽였거든요. 그니까 이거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와, 경험치를 엄청 많이 얻었어요. 엄청 많이 얻었어요. 나쁘지 않았거든요. 이거 레벨도 막 올라가고, 이거는 지금 경찰이에요, 경찰. 그러니까 살인자가 나오면 빵야 빵야 해가지고 사람을 쏘면 되는데요. 일단은 자, 좀 사람들이랑 피해 다니면서 어떤 식으로 하는지 봅시다. 요거, 자, 아직 칼소리는 아직 안 나고 있고요. 칼소리가 나면 그쪽으로 달려가서 사람을 잡을 거예요. 이거 잠깐만, 얘 뭔가 이상하다. 어? 방금 누구 죽었어. 요거. 아, 잠깐만. 아! 아, 그래도 이겼다. 다행이다. 내가 못했지만 이겼어요. 자, 다음 판이고요. 아, 시민이야. 시민이야. 자, 코인 이번 판도 많이 모아두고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도망다니고요. 어, 잠깐만. 여기서 소리가 났는데? 그러면 슬슬 온다는 건가? 잠깐만, 칼소리가 나요. 칼소리가. 얘다, 얘다, 얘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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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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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야, 얘야. 총을 쏴요, 총을 쏴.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요. 방금 칼 들고 쫓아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경찰 있어야 되는데? 경찰이 있어야 되는데? 자, 저 사람이에요, 저 사람. 저 사람이에요. 자, 술래잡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왔다 갔다 하면서 도망다니다. 무서워, 무서워. 나는 망부석이다. 나는 가만히 있는다. 나는 가만히 있을 거야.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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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죽이고 가만히. 과연 버틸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나도 버틸 수 있을까요? 얼마 안 남은 것 같거든요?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끝났나? 아, 아니네. 언제 끝나지, 이거? 게임 언제 끝나는 거지?
봤다! 제가 저 사람이 봤어요. 저 사람이 봤는데 왜 못 보고 도망갔지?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자, 저 존버 해요. 일단 계속 존버 합시다. 가만히 있으면서 가만히 있으면서 상태를 보자. 이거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가만히 있으면서 이길 수 있을까요? 제발, 제발, 제발. 언제 끝나? 이거 언제 끝나는 거죠? 자, 서바이벌 XP 지금 보여 700. 이거 언제 끝나지? 아, 끝날 때가 된 것 같은데 슬슬. 800초 때 끝나나? 800대 끝나나? 아, 이거 언제 끝나는 거야? 언제 끝나는 거야? 언제 끝나는 거야? 제발 끝내줘. 아직도네? 아니, 이거 뭐야? 1000까지인가? 1000? 아, 1000까지는 버티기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이거 어떡하지? 제발 여러분들 저에게 힘을 주세요. 존버는 승리한다. 존버는 승리한다. 존버는 승리한다. 900. 와, 내가 이겼어요. 내가 존버로 이겼어요, 여러분들. 가만히 있었는데 저분이 날 못 찾고 내가 이겼어요. 자, 오늘 이렇게 murder 한번 해봤는데요. murder 열심히 해가지고 칼도 얻고 좋은 것도 얻는 유튜버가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고생하셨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